헐, 신나네. <laughs> 이상하네. 엉덩이 충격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잔진동이 확실히 줄었어요. 잔진동이 확실히 줄었고, 뭐 힘 손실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타는 게 즐거워야 되는데, 아무리 좋은 코스, 좋은 경치를 본다 하더라도 몸이 불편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힘들어도 경치가 좋으면 즐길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데 아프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힘 손실 이런 건 신경 안 쓰고 무게가 좀 늘어났다는 거 정도가 단점으로 볼 수 있죠. 우선 장착하고 앉아봤을 때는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지 않고 그냥 딱딱해요. 똑딱, 똑같이 딱딱하고, 크게 이게 툭 눌러서 앉아보면은, 충격을 줘서 앉아보면 조금 들어가는 느낌만 들지, 어, 주행하지 않을 때는 모르는데 중에 중에 이 노면에 잔진동하고 뭐 작은 돌들 이런 거 만났을 때는 마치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서 승차감이 좀 좋아진 느낌. 그러니까 잔진동이 연속으로 간헐적으로 올 때, 그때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어, 타이어에 바람이 빠진 건가? 되게 승차감 좋네. <laughs> 밑에서만 열나 고생하고 위에서 편하게 가는 거네.
자전거가 좋은 거네. 사람 몸무게로 균열을 시키지 않고 충격에 의한 균열 없이 사람도 편하고 완충되고 자전, 자전거 프레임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겠네요. 이건 정말 안 하면은 손해인 것 같아요. 야, 시작부터 안전통 시작되는데 괜찮은데? 어디까지? 여기서 아라뱃길 자전거길로, 이쁜 자전거길로 진입하게 됩니다. 시작입니다. 아라자전거길. 아, 바람은 순풍이 아니라 약간 공기저항이 있어서 심리적으로 압박이 크네요. 야호! 요 근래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다른 수치들은 뭐 대부분 정상인데 간 수치가, 간 수치가 조금 아, 뭐 안 좋게 나왔어요. 염증도라 그러나? 뭐 그런 게 있어요. 염증이 심해지면 이제 암으로 가는 건데 약간 위험 전에 경고, 주, 주의 넘어서 경고 정도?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간이 먹는 음식이나 어떤 외부 환경에 의해서 활성화산소, 아, 이런 부분들을, 이게 독소잖아요. 활성화산소가 독소를 만드니까 그런 음식들을 좀 많이 먹어서, 특히 가공식품, 고기 많이 먹어도 활성화산소가, 아, 독소를 만들잖아요. 고기보다는 이제 좀 채소랑 가공식품을 덜 먹고 과일하고 수분 섭취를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너무 건강에 신경 안 썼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되, 되돌아다 봐도, 제가 먹는 것들 되돌아 봐도 너무 자극적이고 가공식품 위주로만 대충 먹는 스타일이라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탄수화물도 통곡물도 안 먹고 탄수화물 가, 가공된, 가공된 그 탄수화물을 주로 먹고 혈당을 많이 높이잖아요. 그런 부분도 일목한 것 같고, 아무튼 음료수보다는 물, 커피보다 물, 독소를 좀 많이 좀, 어, 해소시키는 그런 음식들로 좀 식습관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적은 이제 스트레스인데, 어, 혼자 앓는 것보다 일단 대화나 아니면 취미 같은 거를 좀 해소를 해서, 어, 좀 지혜롭게 그런 문제점, 스트레스 받을 만한 문제점을 바로바로 일소하는 그런 지혜도 필요하고, 특히 일보, 일도 일인데 사람 간에 발생하는 감정, 아, 이런 부분을 좀 바로바로 해소를 해야지 스트레스가 덜한 것 같습니다. 아, 낙엽 밟는 재미가 있네요. 호호! 어, 멋지다. 아, 식사 된다고 하네요. 대충 주차하고. 그래서 휴게소인데? 아라뱃길 휴게소인가? 무슨 유람선 매표소?
왜 가는 데마다 역풍일까? 순풍 불어주면 덧나나. 자전거 아라뱃길 의 종점이라고 표현해나? 아직 끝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끝에 왔는데 뭐 특별히 랜드마크는 없고요. 랜드마크는 없고 아마 왼쪽에 어떤 그 블럭 한 몇 개 정도가 뭐 식당이나 좀 쉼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끝! 잔디야, 미안하다. 하지만 밟고 싶다. 더 강해지렴. 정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오, 스테이크 집도 있어. 야, 어, 경치 좋다. 분위기 좋은데? 해야 되거든요. 근데 왜 막아놨을까? 가 아니라 자전거는 지나갈 수 있군요. 자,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가야지? 아, 우측으로 좋았어. 크게 한 바퀴 돌아서 갑시다.
싯포스트 쇼크이 역할을 잘 해주고 있네요. 내리막에서 잔진건 다 잡아주고, 트래블은 뭐 얼마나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뭐 잘 동작하니까 편하게 내려올 수 있는 거겠죠? 사람이 별로 없어요. 물론 평일이지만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사람보다 개가 더 많은데. 사람보다 개가 더 많아. 자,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호수공원으로 진입할 수 있겠지요? 여긴가? 아, 여기다. 오, 입구에 되어 있진 않는데. 자, 입구는 두 개고, 가운데 뭐야? 수문이요? 뭐야, 이거? 어, 물은 잔잔하네? 물은 잔잔해요. 어, 물고기도 있나 보다. 와우. 어, 이쁘다. 잘해놨네. 오. 조형물도 있고, 어, 랜드마크도 몇 개 보이는데? 어. 음, 그렇구만. 이거였어? 달토끼. 이게 랜드마크야? 어, 이게 랜드마크구나. 어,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올라갈 필요는 없죠? 좀 돌아봐야지. 자, 청라호수공원. 뭐, 별거 없습니다.
씨스페이스 편의점 하나 지나고 있고, 수-, 어, 마실 hydration은 충분해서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야? 아, 오리보트. 오리보트 타는 데구나. 그러네. 나갈 수가 없네. 계속 나가야겠네. 사람과 애완동물, 반려견의 비율이 거의 일 대 일 아니면 뭐 한 오 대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자전거길이 아니야? 바깥쪽으로 돼 있네? 저 바깥쪽으로 한번 좀 나가보겠습니다. 예, 사람 다니는 길로 다니고 있었다는 얘기네? 아이고, 저쪽인가? 어디야? 어떻게 가야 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어? 저쪽인데? 여기가 자전거 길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잘못 들어왔네. 여기가 자전거 길이다. 카카오 자전거 내비가 백 퍼센트 맞는 합리적인 길을 찾아준 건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길을 모를 때는 그나마 잘 찾아주는 편입니다. 가장역. 어? 가장역 맞나? 코스를 살짝 바꿔놨습니다. 창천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굴포천이랑 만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자전거길이 나 있고, 어, 카카오내비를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겠네. 예원 유치원에서 굴포천 자전거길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게 앞에 있는 게 예원 유치원 같고요. 음, 반대로 가야 돼요. 반대로 가다가 자전거길이 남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어야 되는데, 자전거길이. 어, 여기서부터 자전거길 시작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시티에서 찌그덕 소리가 나지? 굴포천도 한그럽게 그지 없네요. 물도 잔잔하고 고통의 수준이 거의 뭐, 어, 치아 뽑기 전에 마취주사 맞는 정도의 어떤 그런 통증 느끼는 수준이 아닐까. 그 정도 고통을 느끼지 않고 저런 오만상을 칠 수가 없는데 말이지. 아니, 눈이 부셔서 그런가? 눈이 부셔서, 눈이 부시다고 오만상을 찡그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니, 선글라스 쓰던가. 아유, 그지 맞나? 어, 아, 여기, 아, 사람 다니는 데인가 보네. 잘못 내려왔어. 아, 걷는 길인데 자전거 길이 아니네. 출발합니다. 현재 사십구 점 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엉덩이 통증은 전보다 훨씬 많이, 훨씬 많이 줄어들었어요. 엉덩이 통증이 완전 없는 건 아닌데 이게 백 있는 정도, 좀 불편한 정도? 그 정도라서 달리는데, 아, 좀 즐거움이 있다. 편안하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자전거 좋고 사람 좋고 엉덩이 좋고 허리 좋고.
경치 보고 스트레스 해소하고 모든 게 해결돼요. 굴포천은 다른 자전거 길보다는 그렇지? 비교적 어르신분들이 더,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이 더 많은 것 같다. 천천히 마시를 나와서 다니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있겠지. 설마 끊기겠어. 네. 걱정할, 걱정하들 마라. 아, 바람이 왜 반대로 불지? 아까 올 때도 반대로 불고 요번에도 반대로 부네. 이상하지? 자, 속도를 내서 다리에 힘이 들어가야지 엉덩이가 덜 아픕니다. 조만간 십일월이 되면 자전거 탈 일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 워낙 춥고 나가기 싫고 움츠러드니까 덜 나가게 되겠죠. 아이고, 드디어 왔네. 드디어, 드디어 아라뱃길과 만나는 거의 하나? 아라뱃길과 만났습니다. 자, 오프로드 한번 달려주고요. 오프로드 한번 이렇게. 아이, 힘들어. 아까보다 이렇게 힘드네요. 달려주고 이렇게. 자, 아메리카노 따뜻한 한 잔 주세요. 따뜻한 거. 네.
리뷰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테스트 디바이스로 장착한 NCX 싯포스트 서스펜션 달려봤는데 결론적으로 일단 만족하고요. 느낌이라면은 기존에 딱딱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퉁퉁하는 느낌으로 표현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누적되는 잠재적인 그 피로가 엉덩이에 상당히 많이 쌓였었나 봐요. 현재 육십일 킬로미터, 육십이 킬로미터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은 그 이너웨어가 약간 좀 뭐 살짝 접힌 건지 모르겠는데 왼쪽이 상당히 좀 거슬려요 지금. 그거 빼고는 통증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아, 없다기보다는 좀 뭐랄까 그런 부딪히는 느낌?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좀 답답한 느낌이 좀 들어요. 추후에 전기 자전거 엑스씨로 산다 하더라도, 어, 이 seatpost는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댄싱, 댄싱. 마지막.